반갑습니다. 1월 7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밑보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6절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아들처럼 생각했던 그 디모데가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의 마음은 곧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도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를 우리에게 바라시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6절을 가만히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자, 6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자, 이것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전부를 가리킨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근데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자, 상식적으로는 그러면 그 깨우침을 받은 형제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된다 이렇게 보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는 것은 디모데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디모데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겠습니까?
그것은 이 형제를 말씀으로 깨우치는 사람은 먼저 자신에게 그 말씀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형제를 깨우치려면 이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이제 형제들에게 다가가야 하는데, 나는 그 말씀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처럼 여기기보다는 내가 먼저 그 말씀 앞에 순복하고, 내가 먼저 그 말씀에 깨달음을 받고, 내가 먼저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깨우쳐 주는 사람이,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6절 하반절 말씀에 보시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이렇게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말씀, 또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네가 양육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을 비롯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일학교 교사든 혹은 구역이나 목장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분이든 어떤 경우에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적용하기 전에 나에게 먼저 말씀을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성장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가지신 바람이요 소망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복있는 사람 영상 QT에 참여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좋은 일꾼이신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거나 가르침을 받는 사람에 있거나 사람의 입장에 있거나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치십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시키려고 노력하십니까? 부디 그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받으면 혹은 말씀을 깨달으면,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면, 아, 그래, 저 사람이 그렇게 살아야지, 혹은 이 사람이 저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에게, 아, 내가 이 말씀대로 먼저 살아내어야 한다라는 것을 먼저 깨닫고, 그래서 정말 말씀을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적용하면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성장해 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자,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라는 말씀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경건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냥 경건은 쉽게 말해서 그냥 믿음 생활이라고 합시다.
예배 생활, 기도 생활, 말씀 묵상하는 생활, 이런 우리 개인의 각자의 개인 경건 생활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그런 개인 경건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되죠. 그냥 뭐 시간 날 때마다 예배 드리고 혹은 뭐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던 분들은 그냥 뭐 주일이 되면 자연스럽게 교회를 찾아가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익숙해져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익숙함 이면에 우리가 정말 얼마나 예배의 본질을 사모하고 그리고 얼마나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 건 별개의 문제죠. 그래서 예배든 기도 생활이든 혹은 찬송 생활이든 헌금 생활이든 봉사 생활이든 어떤 경우에든 스스로를 연단하고 스스로를 훈련하면서 우리가 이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 8절 말씀에 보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육체의 연단, 뭐 쉽게 말해서 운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십시다. 육신적으로 운동하는 것 분명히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저도 건강에 염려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육체 연습도 약간의 유익은 줍니다. 그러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고 했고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하나님 나라 가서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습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있는 사람 이 영상 QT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런 경건의 연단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것 외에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에 힘쓸 수 있도록 스스로를 끊임없이 연단해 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를 위하여, 막 앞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겠죠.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앞뒤 내용을 좀 빼고요. 핵심되는 내용만 보시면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둔다. 참 은혜로운 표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건강입니까? 돈입니까? 무엇에 여러분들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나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분, 영원토록 쇠하지 아니하시는 분, 영원 전부터 영원 후 영원까지 살아계시면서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바라시는 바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이 되는 길이기도 하다고 믿습니다.
부디 살아계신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살펴볼 것은 12절 말씀에 보시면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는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디모데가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베소교회 성도들 중에도 디모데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이 이제 있었던 것 같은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나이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디모데가 나이가 적은데 목회자로 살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달리 말하면 에베소교회 성도들도 디모데가 비록 연소해도 연소하다고 해서 업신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겠지요. 우리 많은 교회들에서 우리 교역자들이, 특별히 이제 부교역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굉장히 나이가 젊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 목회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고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목회자들에게는 어떤 것이 요구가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12절 말씀해 보시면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라. 또 13절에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 선포를 비롯해서 사역에 전념하라, 목회에 전념하라, 그 말씀이겠지요. 또 14절 말씀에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15절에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심전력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목회하는 일에 정말 전심전력을 기울이고 또 너의 성숙함을, 너의 진보를, 너의 성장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회자들이 연소함으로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자세들입니다. 혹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목회자들이 계시면 이 말씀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 또 주일학교 교사들이든 또 혹은 구역의 구역장이나 목장의 목자든 누구든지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분들에게는 다 이 말씀 정말 중요합니다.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라.
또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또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런 말씀들 기억하시면서 우리 영적 지도자답게 정말 존중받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영적 리더들, 영적 지도자들, 목회자들을 연소하기 때문에 업신여기는 그런 일들이 교회 멤버들에게도 없어야 합니다. 비록 자식 같고 뭐 이제 손주 같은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주의 종이라 인정하고 연소하기 때문에, 나이가 젊기 때문에 업신여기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말 신실한 주의 사자라 그런 생각으로 목회자들을 정말 존중해 줌으로써 그들의 가진 잠재력이 최대치로 개발되고 또 기쁨으로 사역하고 성도들이 존중해 주는 가운데 목회자들이 힘을 얻어서 목회에 전념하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2026년도가 시작된 지도 이제 한 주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 들어서 이 복있는 사람 영상 QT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이 복있는사람 영상 QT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말씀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목회자들을 연소하다고 해서 업신여기는 일도 없게 하시고 목회자들도 연소하기 때문에 업신여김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신 이 삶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복있는사람 영상 QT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하루의 삶을 지켜주시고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